나는 동신대학교 학생이다. 그래서 동신대학교를 검색하기로 했다. 아, 왜 이렇게 틀이 많아? 잠깐만, 총장이 아홉 명이나 있다고? 나는 학부다. 난 학부 신분으로 재학해 있다. 공과대학이라고? 아니, 잠깐만. 다섯 개 학과가 백 개 학과가, 백 개 학과가 된 거야? 와, 의료기가 많네. 근데 왜 병원이 아니고 다 한방병원인 거야, 이거? 이상하다. 나는 한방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적이 없는데 왜? 아, 이 부속시설, 이 캠퍼스 시설. 나는 이 사진을 폰화면으로 쓴 적이 있었지. 어, 근데 기숙사가 여기였나? 내가 여기, 여기, 이곳이 내가 지뢰도 기숙사고, 여- 여기가 이제 수업받은 기숙사인데, 이제 이 학년이 돼가지고 혁신 캠퍼스로 가야, 가게 되었어요. 해인 일관. 마음서치? 아, 저는 미래학사에서 잤어요. 내가 모르는 시설들이 많네. 학군단은 딴, 딴 길로 돌아서 가면 나오는 거고. 제가 아는 시설, 제가 아는 그의 시설은 정보선 사세터 중앙도서관, 학군단, 나래관. 나래관 편의점에서 과자 사 먹었는데. 뭐야, 나 노천극장 자주 지나갔는데 그걸, 그걸 모르고 있었다고? 아, 정보통신공학과는 컴퓨터공학과 통폐합이 되었답니다. 어, 교수님께서 저보다 능력 떨어지는 사람, 사람들 전부 쳐내가지고, 쳐내, 쳐내셔서. 그리고 저 동아리에 안 들어갔어요. 아이고, 상권이 없, 있었는데 없었다고. 젠장, 난 너무 늦게 태어났어.
맙소사, 동신대 출신 인, 인물이 개죽음을. 나도 위험해. 이건 나도 위험하다고. 잠깐, 인터넷 방송이 있다. 와, 그리고 사고, 사건 사고 참 많이 터져. 뭐야? 아, 잠깐만, 동신대 밖에서 일어난 사건 사고인데 왜 동신대학교의 사건 사고로 되어 있지? 그리고 학사농단, 비리 의혹. 그래가 인정할 수 없는 그가 인정할 수 없는 단체가 비리를 했다고? 인정받지 못하는 단체가? 뭔가 이상한데. 그리고 넌 나의 경쟁자다. 너게 너는 나의 경쟁자다.